네, 안녕하세요. 어부어부입니다. 오늘은 옐로우락에서 좀 이런 상황들 하면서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. 파도는 상당히 센 편이었습니다. 보름이 가까워지고 swell도 한 십 초 정도 됐고요. Swell이 십 초 정도 됐는데 파도는 일 점 오 미터라서 그렇게 뭐 그 큰 파도는 안 올 거라 생각을 했는데 어, 일 점 오보다는 훨씬 더 큰 파도가 왔어요. 그러니까 swell 방향이랑 이런 것도 꼭 보셔야 돼요. 대신 바람이 좀 없어갖고 아무 때서나 낚시를 할 수 있는 좋은 좋은 찬스였거든요. 그리고 저, 저는 또 파도가 약간 있는 걸 좋아해서 이날은 조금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많았었는데 이 정도 파도는 이제 컨트롤이 가능하니까 그런 걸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일단 캐스팅은 저기 제가 서 있는 자리에서 앞에 포말이 부서지는 끝부분, 반탄류의 끝부분에 제가 캐스팅을 했고요. 그 부분에서, 어, 반탄류가 나가는, 나가는 속조류를 받을 수 있도록 뽕돌을, 비봉돌을 두 개 정도 달았습니다. 목줄 길이는 한 삼 미터 정도 했고요. 삼 점 오오 목줄입니다. 이런 데서는 약간의 강제 집행도 해야 되기 때문에 삼 점 오오 정도를 했어요. 블랙을 잡고 파도 아무리 세다고 해서 삼 점 오오 이상을 쓰시게 되면 바늘이 빠지는 경우가 어떤 경우가 있냐면 입술이 찢어지는 경우가 있어요. 워낙 힘이 세니까 입술이 찢어져 버립니다. 그 파도에 미는 힘과 고기가 차고 나가는 힘, 그리고 어 여러 가지 상황으로 인해서 뭐 짱대에 텐션도 없거나 줄에 탄성이 없거나 이렇게 하게 되면 그냥 그 입술에서 찢어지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파도 많은 날은 너무 두꺼운 줄 써서 강제 진압하는 것보다 삼 점 오오 정도 쓰셔갖고 제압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이런 날은 드랙 조절을 또 잘 하셔야 돼요. 맑은 날, 그러니까 잔잔한 날 같은 경우는 드랙 조절이 잠깐 뭐 타이트하지 않고 대로 갔다가 숙였다가 뭐 들었다가 이렇게 하면서 대 텐션으로만도, 어, 생선을 제압할 수 있지만, 이렇게 좀, 어, 잔잔한 날에서 생선의 힘 플러스 파도가 밀어주는 힘까지 더하게 되면, 그리고 상황도 이제, 어, 갯바위 서 있는 위치가 계속 바뀌어야 되고 막 이런 상황이 된다면 오히려 드랙을 좀 더 더 느슨하게 풀어놓고 그 상황에 맞춰서, 어, 그 파도가 밀어주는 타이밍 때 맞춰서 고기를 띄워서 겉조류를 태워서 내 쪽으로 랜딩을 한다든가 뭐 이런 식의 방법으로 잡으시는 걸 좀 추천드릴게요.
형 캐스팅 새로 해요. 어? 캐스팅 새로. 어. 한번 더 밀렸었어. 아니야, 아니야. 넘어가는 거야. 오 분마다 끊겨. 아, 그래요?
처음은 다 어렵습니다, 여러분. 처음부터 잘한다면은 뭐 굳이 낚시를 배우실 필요가 없어요. 낚시를 뭐 처음부터 뭐 어떤 것만 보면은 다 잘한다는데 과정입니다. 그래서 고기를 많이 떨궈도 봐야 되고 많이 장대도 부러뜨려 봐야 되고, 그래서 일부러 부러뜨릴 필요는 없어요. 걸다가 부러뜨려야지 느는 거니까. 그리고 현명하시고 똑똑하신 분들은 연습을 꼭 합니다. 제가 같이 다니시는 형님들 중에서도 잔잔한 바다에서 캐스팅 연습을 많이 한다. 그리고 속조류와 겉조류를 이해하려고 어 그 뽕돌을 한번 위에다가도 물려보고, 어 저기 바늘 가까이도 물려보고 중간에도 물려보고, 그리고 저 정도 이 정도 파도에서는 어느 정도 뽕돌로 해야 가라앉는지 뽕돌도 많이 달아보고 여러 가지 방법을 try를 해보신단 말이에요. 그런 것도 참 중요합니다. 그런 연습하는 과정이고 떨, 떨구더라도 너무 스트레스 안 받았으면 좋겠어요. 왜냐하면 이런 상황에서도 입질 받았다는 것만으로도 대단한 거거든요. 이런 데서 결코 잡는 사람이 많지는 않습니다. 쉽진 않아요. 사람들도 뭐 제가 낚시를 쉽게 하는 것 같아서 쉽게 보일진 모르겠지만 본인들이 직접 와서 해본다 한다고 하면 낚시 웬만큼 뭐 잔잔한 데서는 오래 했겠죠. 그런데 이런 데서는 해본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이런 데서는 완전히 다시 배운다는 개념으로 시작하지 않는 이상 이런 데서는 쉽게 입질도 받지도 못하고, 입질 받는다 하더라도 뭐 뜰채 되려고 저런 데서 어떻게 뜰채 됩니까? 큰일 나죠. 그렇게 하질 못합니다. 그래서 남들이 생각하는 blackfish는 삼 점 오가 너무 두껍지 않냐 이렇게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, 이 정도 파도는 삼 점 오 정도는 돼야 일 점 오가 가지고 있는 그 파워보다 파도라든지 아니면은 상황이 여의치 못해서 때론 강제 진압할 때 일 점 오오 목줄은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. 올라올 수 있는데 데미지가 좀 많아요. 그래서 어, 두 번, 세 번 더 쓰기가 애매할 정도로 늘어나 있거나 아니면 스크래치가 많이 나 있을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저는 뭐 두세 번, 세네 번 이렇게 쓰려면은 삼 점 오 목줄로 해서 육 호 바늘, 바늘도 너무 작아버리면 깊게 박히질 않기 때문에 그 입술에서 찢어지는 확률이 많아요. 그러니까 육 호에서 칠 호 정도, 그 정도로 쓰시고, 그리고 반탄류가 길게, 이쪽 옐로우 락 같은 건 수심이 깊기 때문에 반탄류가 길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. 그러다 보니까 그 멀리 쳐야 되고 멀리 쳐야 돼 보니 멀리 보내야 되고 멀리 보내야 되다 보니까 챔질하는 각도가 좀 무식할 정도로 확 쳐야 됩니다. 왜냐하면 멀리 늘어져 있으니까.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자세를 좀 제가 왼쪽으로 하다가 오른쪽으로 살짝 바꿨죠. 이것도 별거 아니지만 여러분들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. 초보자들 입장에서는 내 찌가 가운데 있을 때 가운데에서 만약에 찌가 왼쪽으로 가게 되면 고기가 끌고 왼쪽으로 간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. 그리고 만약에 찌가 오른쪽으로 가면 고기가 끌고 오른쪽으로 간다고 생각하시고, 그러면은 그 반대 방향으로 채주시는 거예요. 고기가 왼쪽으로 간다고 해서 왼쪽으로 채는 게 아니고 고기가 왼쪽으로 가면 그 반대 방향으로 채야지 그 고기 입술에 정확하게 딱 걸리는 거예요. 무슨 소린가 아시겠죠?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몸을 이쪽으로 하기도 하고 저쪽으로 하기도 하고 이렇게 트는 겁니다. 그리고 지금같이 이동을 하는 이유는 저쪽에서 랜딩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또 파도를 태워서 올릴 수가 있지만 아까도 봤지만 큰 파도들이 넘어오기 때문에 그런 파도가 넘어와서 저도 막 많이 맞고, 또 그런 파도는 힘이 좋기 때문에 또 고기를 갑자기 쳐버리거나 아니면은 당기는 힘이 너무 세서 목줄에 스크래치가 나서 그게 또 끊어질 수가 있고요. 또 입술에 빠질 수도 있고, 그렇기 때문에 그나마 저 구역에서 그나마 제일 어, 너울성 파도가 넘어올 때 잔잔한 곳으로 이동을 해서 하는 거고요. 지금같이 또 파도가 올 때는 저렇게 backstep을 하죠. 이런 때도 마찬가지입니다. 드랙을 너무 조여놓으면 저런 때 이제 드랙이 풀리면서 backstep이 가능해야 되는데 드랙이 너무 조여져 있으면 불가능하겠죠. 그렇게 하면 또 줄이 터지거나 입술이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행동들이 여러 그 실수를 통해서 얻어진 것처럼 여러분들도 제가 이제 알려주면은 여러분들은 실수를 최소화한 상태에서 생선들을 잡을 수 있는 거죠.
예.
그러니까 이렇게 파도 많은 날은 드랙 조절을 더 잘해야 된다. 타이트하게 맞춰놓는 게 아니고 더 여유줄을 줘야 된다. 아시겠죠? 이게 오늘 제가 동영상에서 알려드리고 싶은 팁입니다. 파도가 높을 때는 드랙 조절을 더 많이 해야 된다. 아시겠죠? 이상.